안녕하세요, 채채입니다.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 제가 알고 있는 좀 내실, 그다음에 전투력을 올리는 팁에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 아스달을 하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게 필경관이 정말 중요하다 였거든요. 컬렉템이죠? 요거를 하나씩 좀 팁을 알려드리자면 안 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메인캐가 막히신 분들 꼭 보세요. 자, 필경관 누르시게 되면 왼쪽에 여기 물고기 모양 있죠? 물고기 모양 클릭하시고요. 자, 전체에서 여기서부터 봅시다. 여기가 부스트 서버라서 확실히 미리 다 해줬어요. 물고기들을 채워서 이제 컬렉을 완성을 시켜줄 건데 요렇게 나오면 꼭 요렇게 초록색, 초록색이 얼마인지 보세요. 직접 캐러 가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당 구 원. 그러면 여기 하나당 구 원이면 나머지 것들 구 원이면 어, 팔백십 원이에요. 그죠? 이거 다 채우는데 너무 비싸죠? 그러면 우선 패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흰템, 흰 물고기들은, 흰색 물고기들은 좀 저렴하기 때문에 우선은 초록색 물고기가 섞여 있다. 그럼 요 아이들을 먼저 보시고 가격을 보시고 아, 아직 너무 비싸다. 그러면 패스. 그러면 하재산 이렇게. 근데 지금 제가 워낙에 좀 해놔가지고 그렇기는 한데 아마 요쯤이라 이렇게 초록색도 뜨기는 했을 거예요. 저는 이미 완료가 돼가지고 그런 건데, 그러면 혹시 대흑벽, 하재산 여기도 봅시다. 보통은 대흑벽 서부 쪽 오시면 어, 제가 미완성된 게 있는데 요것도 최근에 박은 거긴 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물고기들 보시면서 가격을 보시면 돼요. 영 점 삼 원 막 이렇게 하죠? 영 점 삼 원? 그럼 요런 거 하나씩 구매해서 이렇게 컬렉을 완성을 해주시는 거예요. 완성을 해주시다가 이제 어? 초록색 물고기들 가격을 보고 너무 비싸네 하면은 우선 패스하시는 거예요. 지금 너무 급하게 안 하셔도 돼요. 좀 지나면 또 가격이 내려가서 올려오니까. 그리고 그 다음 수집품. 수집품 누르시고 보시면 여기도 똑같아요. 초반 기본은 아마 얘네들이 다 해줬어요. 게임사에서 해줬고 하담숲 정도부터 오시면 이렇게 뜰 건데 요것도 가격을 보시고 그러면 방어 이를 올리는데 구백 원? 뭐 괜찮은가 싶으면 하실 수도 있고 그건 이제 본인의 다이아 여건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자, 요렇게 아람숲, 아람숲도 보시고 저는 이제 저렴한 것들은 다 한 거예요. 제가 요런 식으로 하나씩 클릭을 하시면서 컬렉을 박아 나가시는 거예요. 여기도 방어나 명중이 좀 이제 대흑벽 서부에 오면 있죠? 요런 것들은 하나씩 보시면서 좀 저렴하다 싶은 거는 좀 완료를 치시는 겁니다. 요렇게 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세력 장비라고 있어요. 세력 장비. 요게 아마 뭔지 모르실 거라서 세력 장비 보시면 이렇게 떠요. 요것들은 저희가 따로 필드에서 먹거나 하질 못하고 뭐 상자를 얻거나 아니면 세력 장비 전용 막 이런 게 있어요. 그걸 통해서 그 까면은 이렇게 입력을 할 수가 있, 있는데, 있는데 보시면 공격력 컬렉, 명중 컬렉, 중요 컬렉들이 좀 있죠.
근데 내가 요 컬렉들을 하고 싶은데 장비가 없어. 근데 급, 아, 빨리 좀 하고 싶어 이러면 클릭하시면 대체라고 있죠? 대체를 누르시면 이렇게 아이템이 나옵니다. 필경사의 도장. 게임을 하시다 보면 이벤트를 통해서 필경사 도장 선택상자, 아마 이런 거를 이벤트를 통해 받게 되셨을 거예요. 이걸 처음에 막 쓰면 안 돼요. 막 쓰면 안 되고, 요게 보면 선택이죠. 원래는 좀 갖고 있다가 파템이나 이런 거에다가 사용을 하는데 우리는 초반에 이제 막혔잖아요. 막힌 구간 우선 지금 여길 뚫고 올라가야지 나중에 있는 거잖아요. 개수를 좀 생각을 계산을 좀 해보셔야 돼요. 요거를. 보통 저는 한 열아홉 개 중에 한 열 개 정도를 쓴 건데 요걸 가지고 내가 공격력 컬렉, 체력 장비 완료해보면 어, 공 컬렉 할 때 보통 뭐 요거는 네 개, 다섯 개 들어가고 막 이런 식이에요. 대체를 눌렀을 때 몇 개의 도장이 들어가는지 계산을 해서 그거를 가지고 어, 공컬렉만 우선 박자, 공컬렉만 우선 박자, 우선 명중만 좀 해가지고 뚫고 올라가 보자, 막 이런 식으로 강화가 되어 있으면 있을수록 강화가 돼 있, 강화돼 있으면 또 이제 곧 강화해서 오, 안전 강화까지만 막 이런 식으로. 악세 같은 경우에는 사 강이니까 안전 강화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건 또 더 비싸기는 해요. 요렇게 요걸 또 좀 해주시면 공이랑 영을 좀 조금이라도 챙기거든요. 여기서 필경사의 도장은 우선 흰템 정도만 내가 중요한 것만 몇 가지만 넣는다는 마인드로 그래서 공이나 명을 한 이, 삼 정도는 땡겨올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제작 장비는 들어가서 보시면 안전 강화까지 있어요. 오 강. 요런 건 무조건 필수. 음, 방어, 회피, 치명저항, 받는 치명피해 감소. 오 강은 안전 강화이기 때문에 떠있는 건 다 해주시는 거예요. 제작 이 강까지, 이 강짜리당 이런 것도 똑같아요. 오 강이 다 끝났으면 그 다음 육 강. 육 강을 해주시는데 초록색 템은 제작을 할 때 연마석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도 명중공, 명중공 어, 중요한 것만 했죠. 다른 건 안 했어요. 공격력 아니면 명중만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먼저 중요한 필경강 컬렉인 거고 그거 외에는 이제 뭐 먹는 템들은 강화해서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 의상실. 이 모험해설을 통해서 지역 임무를 다 완료를 하시면 이제 도안을 줘요. 도안을 주면 초록색 도안이 거의 나올 거예요. 도안 소직을 하고 있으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제작을 할 수 있으면 제작을 하시면 되는데 아직 요, 요런 재료들이 조금 비싸요. 비싸서 뭐 구매를 해서 제작해서 넣으셔도 되고, 그게 아니라면 제작을 눌러서 이렇게 봤을 때 도안 소지된 걸 봤을 때 좀 저렴하거나 재료템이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거나 뭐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은 보시면 여기 의류상인 있어요. 옷감이랑 옷감 같은 경우에는 다 구매를 해주면 좋겠죠. 구매해주고 요런 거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여러분 요 주화가 장인 주화가 내가 가지고 있는 템을 팔아서 얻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뭐 이렇게 하면 요거 하나 갖다 팔면 얼마 주고 이런 건데, 기본적인 요 밑에 있는 템들 있죠? 뭐 나무 조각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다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파는 걸 추천드리지 않고, 내가 정말 정말 필요하다면 우리가 막 이벤트로 받거나 막 이래가지고 이 옷감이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영웅이 영웅이 있을 건데, 요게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옷감은 나중에 좀 많이 들어간다고 해서 딱 한 개, 한 개 정도 팔아봤어요. 여기다가. 그럼 만 이천오백 점이죠. 옷감을 한번 한 개 팔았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옷감 요 상자 요거를 받았어요. 의상 선택 상자. 그래서 요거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실탈에 하나 정도, 실탈 두 개 정도 어, 갖고 있던 것 중에 실탈이 두 개 정도 팔아서 요 장인 주화를 뭐 만들거나 할 때 얘한테서 사, 샀던 것 같아요. 의류장인한테서 필요한 거 한, 한, 한두 개 정도 샀고, 이거 장인 주화를 막 함부로 막 쓰시면 안 돼요. 다음 뒤에서 좀 설명드릴게요. 요렇게 샀던 거고, 의상은 그렇게 해서 등록을 하면 도감 효과를, 내 보유 효과를 얻기 때문에 요렇게 치명, 모든 치명 피해를 내가 영구적으로 얻는 거예요. 그래서 의상을 이렇게 도안을 가지고 제작을 해서 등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요 네 번째 칸 가시면 의상을 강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의상을 강화를 시키면 이렇게 옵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옷은 이 강까지 가능하고 투구는 일 강까지 가능한데 무조건 다 하시지 마시고 처음에는 음, 중요한 것부터 옵션을 좀 보세요. 공이나 어 명중이네. 그럼 두 개는 무조건 하자. 요렇게 또 여유가 되면 나머지 것도 해주시면 되고, 우선 흰색 먼저 하시고 초록색은 또 들어가는, 강화할 때 들어가는 이 물품들이 좀 더 많아요. 그래서 아직은 서버 초반이라 이런 게 실타래 같은 게 많이 비싸거든요. 비싸니까 좀 저렴한 거, 저렴해서 나한테 있는 거 위주로. 저도 보통 늑대의 기사 이거 치명이어서 요거 정도 하고, 이 강은 못했어요. 너무 힘, 음, 많이 들어가서 요거 모든 치명 피해 이 정도 많이 못했어요. 저도 초록색은 두 개밖에 못했어요. 어, 초록색은 강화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투구도 똑같아요. 투구는 아예 강화를 못했어요. 흰템 정도만, 흰템 정도만 강화를 한 겁니다. 그 다음 설명드릴 거는 꿈돌. 꿈돌이 이게 뭐야 싶으실 텐데, 요게 이 동그라미엔 동그라미 넣을 수밖에 없죠. 우선 문양, 모양을 맞춰야 돼요. 모양을 여기에 맞게끔 다 돌멩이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다 끼우셔야 돼요. 최대한 어, 초반에 우리가 초록색은 이벤트로 다 받아서 골고루 꼈을 거예요. 근데 그 다음 이제 희귀를 맞추는 건데, 모양을 맞춰서 끼우고 나면 이렇게 문양이 똑같은 게 연결이 돼야 돼요. 예를 들면 만약에 여기 세모가 바람이야. 그치만 가운데에 막, 막고 있는 애가 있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되겠죠? 그래서 굳이 여기를 바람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이어진 자리의 아이들이, 이어진 자리의 아이들이 문양이 똑같으면 세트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세트 효과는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세트 효과가 있어요. 희귀에서는 나무, 바람, 달, 물, 불 이런 정도밖에 없고, 음, 크게 옵션이 아직은 많이 붙지가 않아요. 영웅 정도 오면 그때부터, 그때부터 이렇게 해, 별, 번개 이렇게 있는데 위에서부터 제일 좋다라고 좀 보시면 되긴 하는데 잘 안 나와요. 한 사 퍼센트 확률이거든요. 그래서 맞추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우선은 너무 어, 높은 거 바라보지 마시고 밑에라도 맞추시면 되는데, 혹시라도 음, 저도 그랬어요.
우연찮게 해를 하나 먹었어요. 얘가 해가 하나 뜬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깝잖아요. 해가 뜰 확률은 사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그래서 나머지 우선 모양은 다 맞췄으니까, 맞춰져 있으니까 그럼 동그라미를 해를 띄워보자. 어, 해서 띄운 건데 알려드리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합성을 갖고 있는 꼼돌 중에 합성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뭐 동, 동일 등급이거나 상위 등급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요게 바꿀 수가 있어요. 보여드리면 해제한 상태에서 요 세 번째 칸에서 이 아이를 문양을 바꾸거나 모양을 바꾸거나, 어, 내가 영웅을 하나 먹었어. 근데 모양이 나는 네모 모양이 필요해. 그러면 여기다가 재료템을 넣고 변경을 눌러서 네모 모양이 되게끔 하는 거예요. 그렇게 모양을 얻을 수가 있고, 문양은 지금 달이잖아요. 달인데 나는 지금 해가 필요해. 그러면 똑같이 여기다가 재료템을 넣고 돌려서 해를 얻는 거예요. 요 확률이 해, 번개, 그다음에 스타, 별이 나올 확률이 한 제일 낮아요. 한 삼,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내가 혹시라도 영웅인데, 영웅 돌멩인데 해가 떴어. 그러면 저처럼 이제 도전을 하실 수 있어요. 요거 도전은, 어, 희귀부터 희귀 꼼돌을 갈갈하면 아까 여기 들어갔던 재료템 있죠? 요 모양이나 문양을 바꿀 수 있는 재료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희귀 꼼돌을 갈면. 그래서 적어도 희귀 이상 맞춘 상태에서, 어, 저는 여기까지 우선 맞춘 다음에 나머지 얘네를 영웅으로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여기를 가고 있는 거지, 우선 영웅 세 칸, 세 개 정도는 만들어서 우선 끼우는 목적? 음, 그거를, 왜냐면 기본적으로 효과가 하나가 더 붙기 때문에 이게 희귀냐 영웅이냐에 따라서 효과가 더 붙어가지고 우선 세트 효과 전에 영웅을 먼저 가는 걸 목표. 그 다음에 영웅을 갔으면 그 다음 모양 맞춰주는 거. 그리고 나서 문양까지 이렇게 좀 차근히 진행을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축복의 석판. 요게 좀 아직 안 열리신 분들도 있을 건데 처음 시작은 무조건 이렇게 다이아몬드에 이렇게 동그라미 돼 있는 이 아이가 시작이에요. 포인트를 가지고 클릭을 하셔서 축복 부여를 누르시면 뭐 여기나 아니면 반대편이나 이렇게 화살표로 열리면서 화살표 방향이 표시되면서 얘가 뭐 일 점 아니면 이 점, 삼 점 이렇게 랜덤하게 걸리는 거예요. 우선은 초반에 이렇게 연다는 마인드로, 이렇게 길을 열고 간다는 마인드로, 길을 열고 간다는 마인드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최대한 많이 여는 게 좋겠죠. 최대한 많이 연-, 제일 바깥으로 연결이 돼야지만 요게 많이 넘어가서 점수를, 그죠? 오십사 점까지 있어요. 얘는 왜냐면 갈 길이 많기 때문에 오 점, 만약에 예를 들면 오 점, 오 점, 오 점, 오 점 이렇게 가면 엄청 높겠죠. 그럼 여기가 하나씩 점수를 달성할 때마다 뚫리는 거니까. 근데 초반에는 이거 오 점 만들고 얘 이쪽 방향 가면서 오 점까지 하려면 너무 많은, 어, 기운이 들어가니까 열어서 완성을 최대한 멀리 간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거예요. 최대한 바깥으로. 얘가 뭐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갈 수도 있었겠죠. 근데 저는 여기가 떴기 때문에 우선 최대한 멀리 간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거예요. 여기는 어찌 보면 이렇게 가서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바깥으로 가면 제일 좋은데 저는 그게 안 됐어요. 아직은. 음, 석판이 없기 때문에 우선은 뚫어놓는다는 마인드로 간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기본적인 거. 자, 마지막 이제 음식 알려드릴게요. 요건 정말 지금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모닥불 가시면 각 마을 모닥불에서 요리라는 걸 할 수가 있고, 요리 또한 처음부터 되게 높은 등급의 요리를 만들 수 있진 않아요. 숙련도를 올려야 되는데 모닥불 가시면 초반에 만들 수 있는 요리가 몇 개 없을 거예요. 처음엔 자동 요리가 안 뜹니다. 몇 번 해야 돼요. 저도 요거 하나 그러면은 다 지금 전체로 돼 있잖아요. 전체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우선 여기 차 모양, 차 모양 가셔서 처음에는 이 고급이 안 떠요. 고급이 안 뜨고 뭐 콩물이나 뭐 이런 식으로 냉차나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재료들은 여기 옆에 조미료 상인이 팔아요. 콩물하고 아니면 획득처를 보시면 돼요. 약초, 획득처, 상인. 이렇게 상인이 팔죠. 자, 조미료 상인, 조미료 상인한테 상점에서 뭐 콩가루, 그죠? 그 다음에 아까 약초 같은 거, 박하나 이런 것들은 여기서 살 수 있는데 확실히 고급부터는 장인의 주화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죠? 의상실에서도 장인의 주화가 있는데 너무 막 쓰면 안 돼요. 웬만하면 우선 여기 음식에서 장인의 주화를 사용하도록 합시다. 어, 아까 여기 없었구나. 제가 한번 보여만 드릴게요. 요리하는 방법. 여기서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만들어야 할 거는 화재산 식혜예요. 화재산 식혜. 우리 요거를 좀 만들어서 사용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 화재산 식혜를 만들기 위해서 엿기름물이 좀 필요하네요. 그죠? 엿기름물이랑 그리고 박하가 필요해요. 엿기름물하고 박하. 그러면 조미료 상인한테 엿기름물하고 박하. 엿기름물 한 열 개 정도만 구매하고 박하도 한 열 개 정도만 구매를 할게요. 차 종류에서 쓴다는, 그래서 자주 쓰는 것만 저도 체크를 해놓은 거예요. 화재산 식혜 요거 사용할 건데 요거는 요것도 상급 약초 같은 경우에는 만드는 제작 정보가 있죠. 아니면 여기서 요렇게 어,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제작을 하시거나 그렇게 얻으시면 돼요. 저는 좀 여러 번 만들어서 숙련도가 올라갔기 때문에 자동 요리가 뜬 거예요. 요리를 하시면 요렇게 F 쭉 F 이런 식으로 어, 요렇게 몇 번 반복을 좀 하시면 그 다음에 자동 요리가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요리를 바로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화재산 식혜까지 했고 그 다음에 만들어야 돼야 할 요리가 요 아고식 민물 알배기 탕이에요. 여기 보시면 옵션이 있죠. 경험치 획득량 이 퍼센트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내가 좀 많이 이 퍼센트가 초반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나중 가면 차이가 좀 나요. 음, 요건 진짜 음, 상위, 어, 상위 유저분들이 하시는 거긴 해요. 보통 요거는 조리 상인, 이거 조미료 상인한테서 구하고 요것도 상인한테서 구할 수가 있어요. 쑥도. 근데 요거가 문제인데 고소한 살코기 요거를 어 지금 이게 없네. 그러면 얘를 얻어야 되는데 이 아이디를 얻을 때 구매를 들어가면 헉, 너무 비싸요. 이 원이란 말이에요. 너무 비쌉니다. 그러면 눌러서 유아이를 얻을 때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획득처라고 나오죠. 얘를 통해서도 얻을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손질이라고 있어요. 손질. 이 아이를 얘네를 손질하면 요거를 얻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 중에 꼼장어도 있고 강곰치도 있는데 얘네가 얼마인지 가격을 보시면 돼요. 근데 어제 제가 열심히 봤을 때는 맑은 물, 어, 맑은 물 장어가 제일 좀 저렴했었거든요. 얘네 곰치료는 비싸서 맑은 물 장어 가시면 어, 영 점 팔이네. 어제 제가 영 점 삼까지 다 긁었거든요. 그래서 영 점 팔이다. 음, 요거를 여러 가지 아이들이 있었잖아요. 그 아이들을 보시고 하나만 사볼게요. 하나만. 사서 손질하는 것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인벤에서 재료 가시면 방금 산 거 얘 있죠? 여기를 손질. 손질. 한 번에 오십 개까지밖에 안 돼요. 모닥불에서 물고기, 알배기탕 제작하시면 클릭하고 max 이렇게 되는데 성공 확률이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오십 퍼센트예요. 이렇게 얻을 수가 있어요. 많이 못 얻죠? 생각보다 이렇게 얻었어요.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요리를 통해서 되게 퀄리티 있어. 소금도 뿌린다. <laughs> 이렇게 얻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다시 또 자동 요리를 통해서 음, 생각보다 많이 얻지를 못해서 좀 지금 영 점 팔 원이면 조금 비싸긴 한 것 같아요. 한 영 점 삼에서 오 원 사이 거 구매를 해서 요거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냥을 내가 평소에는 왔다 갔다 막 보탐 잡으러 갔다 오고 이런 게 좀 많잖아요. 그때는 하지 마시고 자동 사냥 돌려놓을 때, 음, 그럴 때만 좀 먹으면서 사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재산 식혜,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물량 모양 누르면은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소모품을 간편 설정할 수가 있거든요. 어, 화재산 식혜 같은 경우도 전 내려놨는데 요게 화재산 식혜는, 어, 아이템 효과가 보여드리면 아이템 획득률 오 퍼센트 요거 때문에 먹는 거예요. 사냥 돌려놓을 때, 어, 지금 제가 돌려놓은 사냥터 이제 잠사 돌려놓을 때 난 좀 템 많이 먹을래 그럴 때, 그럴 때 내려놓고 사냥을 하면 됩니다. 메인 보스 같은 거나 밀다가 막히셨으면 요렇게 있는데 요거 좀 살짝만 설명드릴게요. 음. 아트라드의 이슬 요게 여러분 조-, 아, 우선 아트라드의 이슬 요거는 캐시템이에요. 캐시템. 우리 캐물 있죠? 캐물이기 때문에 하나에 좀 비싸요. 요거는 캐물은. 보스 메인 밀 때 혹시라도 정말 피가 조금 모자라 할 때 그럴 때 하시면 되고, 에프 일 번에 있는 요게 연막탄, 요게 베르 할 때 쓰는 거. 그러니까 도망갈 때. 근데 요것도 캐시템이고 생각보다 비싸기 때문에 초반에는 사용하실 필요가 없어요. 뭐 군도나 요런 데 넘어가시면 사용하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경험치 획득 확률이랑 아이템 획득 확률 올라가는 건데 저는 그냥 계속 충전을 할 거여서 내려놓고 사용을 하는 거고, 아니신 분들은 사냥할 때만 내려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요 두 가지는 요거 미아제의 영롱한 비약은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사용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정말 정말 메인 밀다가 어, 이건 꼭 조금만 더 하면 깰 것 같아 할 때, 그럴 때 요 비약하고 그 다음에 비약 요거 먹어주는 거예요. 비약, 영롱 비약, 빛나는 비약 요런 거 이십 분 동안 버프입니다. 요거는 이제 식 적절하게 본인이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설원 요거 들어, 알려드릴게요. 왜 사람들이 환영의 설원을 뺑뺑이를 돌을까? 이유는 여기에서 요 냉기 무기를 먹기 위해서요. 완제를 먹기는 조금 힘들어요. 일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요거를 제작을 해야 되거든요. 제작을 해야 되는데 제작할 때 들어가는 재료가 이렇게 나와요. 요런 여러 가지 재료가 있는데 요 냉기의 정수를 얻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열두 개. 냉기의 정수를 던전을 돌다 보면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잘 안 나오면 던전을 계속 돌면 요 마일리지라는 게 쌓여요. 마일리지가 쌓여서 환영의 설원 저도 지금 사용을 하고 백팔 포인트 정도 남았죠. 마일리지. 여기 보면 마일리지로, 마일리지로 냉기의 정수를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열두 개니까 정말 판을 여러 번 돌았는데도 안 나왔으면 요게 백이십 포인트가 있으면 냉기의 정수 열두 개를 구매할 수가 있겠죠? 총 냉기의 정수가 필요한 게 스물네 개예요. 냉기 무기랑 냉기 귀걸이랑 냉기 벨트까지 총 세 개를 세트라 생각하시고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돌면서 정수 계속 모으고 모인 정수로 제작을 하고 약간 요 느낌입니다. 그렇다면 왜 제작을 해서 쓰느냐? 여기에 냉기 속성 증폭률 구 점 육 퍼센트가 있죠? 아, 요거 하나만 더. 냉기 정수 열두 개, 열두 개 모으셨으면 연마석 요거는 모자른 건 이제 거래소에서 구매를 하셔야 되고, 이 푸른빛 결정은 파란색 템을 분해를 하면 결정이 나오는데 뭐 먹었으면은 분해를 하시면 되고, 없으시면은 거래소에서 뭐 방어구에서 좀 개수가 많은 걸 클릭을 해보세요. 그럼 막 삼십 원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보고 사서 분해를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연마석 빼고 상급 목재, 상급 강석은 대체로, 어, 이렇게 대체템으로 요런 식으로 대체를 하시면 돼요. 호롱돌도 똑같아요. 요거 아마 초반에는 요거 사용 잘 안 하셨을 거예요. 요 가지고 있다가 냉기무기 제작하는데 사용을 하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냉기 정수만 모이면 나머지는 뭐 구매하고 해서 대체해서 제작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무기, 그 다음에 장신구에서는 귀걸이랑 허리띠만 하시면 돼요. 장신구 만들 때 여섯 개 들어가기 때문에 두 개니까 열두 개, 무기에 열두 개에서 스물네 개의 냉기의 정수가 필요한 거예요. 보면 다 증폭률이 있죠. 아까 구 점 육 퍼센트에 여기 악세에서 육 퍼센트 두 개니까 십이 퍼센트에, 그죠? 그럼 벌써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로 추가 데미지를 넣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 거기에 해서 맞춰주셔야 되는 게 방어구에, 방어구에 보시면은 세공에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속성을 붙이거든요. 세공을 통해서 이렇게 방어구에도 냉기 속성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공하실 때 초반에는 그냥 대충 열어서만 쓰세요. 어, 재련석이 그렇게 아주 아주 많은 건 아니기 때문에 초반에는 굳이 뭐 돌리다가 냉기 속성 나왔으면 그냥 킵해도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냉기 세트 맞추고 뛰어야지 하다가 이거 잘 안 나올 수도 있더라고요. 냉기 속성 증폭률 맞춰주는 건데 어, 너무 다 냉기 속성으로 띄우려고 하면 솔직히 끝이 없어요. 힘드니까 타협을 좀 봅시다. 보통은 냉기 속성이 있으면 냉기 속성 증폭률을 한 줄 정도는 무조건 띄운다는 마인드. 그 다음 좋은 게 이렇게 모든 피해. 그 다음엔 이제 피해 같은 거. 되도록이면 일반 피해, 뭐 스킬 피해 뭐 이런 식 있죠? 공 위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저도 요거는 띄웠지만 여기는 못 띄웠죠? 어, 요렇게 그러니까 세공을, 세공에서 한 줄 정도는 띄워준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한 줄 정도는. 요렇게 속성작을 해주시면 추가로 붙고 붙고 붙어서 추가 데미지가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막 이십 퍼센트 이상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렙업을 해서 받은 이 영웅 무기보다 사냥할 때는 훨씬 이득이어서, 음, 전투력은 내려가지만 사냥할 때는 이렇게 냉기 속성을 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무기 하나만 달랑 낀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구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무기만 껴서는. 그래서 악세까지 껴줘야 구 퍼센트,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어, 이렇게 해서 이십 퍼센트의 추뎀. 그렇게 얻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그러면서 세공까지 해서 막 자잘하게 붙여주면 엄청 더 사냥하는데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보통 사냥할 때랑 그 다음에 보스 잡을 때, 그럴 때 사냥 그렇게 이 냉기 세트를 씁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이벤트로 받은 영웅템을 갈갈하지 마시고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저도 지금 축, 어, 축 지르는 게 없어가지고 안 하고 있는데 축 같은 게 있을 때 한번 좀 질러보든가 아니면 그냥 갖고 있다가 명중이 딸리는 구간이 있어요. 혹시라도. 여기 명중이 육 강을 혹시 띄우셨다면 명중이 사가 붙기 때문에 그러면 어, 저는 육을 못 띄워서 이런 거고 육을 띄우신 거 갖고 계시면은 메인 밀다가 혹시 미스 뜨는 구간이 생기면 바꿔서 교체해서 메인을 미셔도 됩니다. 이렇게 좀 팁을 알려드렸는데요. 막히는 구간은 다 누구나가 다 만나요. 누구나가 다 만나는데 이렇게 좀 기본 짤팁, 짤팁이나 뭐 내실 이런 게 좀 다져지면서 올라오셔야 돼요. 올라오셔야 되고 마지막에 다 올라오셔서 초반에는 삼만 오천을 좀 목표로 잡으셔서 삼만 오천 목표 잡고 삼만에서 삼만 이천 이상, 음. 적어도 아니면 최종치 맞춘다 치면 삼만 오천. 그러면 여기, 어, 눈물의 바다 동부에 통곡의 사막지대 있어요. 여기서 사냥을 하시면, 여기서 사냥을 하시면 얻을 수 있는 게 요 축복의 기운이 있어요. 요게 생각보다, 음, 좀 짭짤하거든요.
나중에 자동사냥 돌려놓고 할 때는 요거 때문에 축기 던전, 축기 던전 이래가지고 여기다가 자살을 돌려놓는 거예요. 지금 많이들 여기 눈물의 동부 넘어와서 막히셔갖고 메인 밀다가 막히셨던 분들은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거 그런 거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요. 명중이 중요합니다. 명중. 탈 것이나 아니면 정령 뭐든 명중 붙은 거 먼저 사용을 해주시면서 내실 다지셔서 다음 또 챕터를 수월하게 넘어가시길 바랄게요. 더 뭐 많은 꿀팁 그런 거 있죠? 자세한 그런 거 그런 내용들은 어, 채채 방송에 오시면 같이 성장하면서 정말 많은 꿀팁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상 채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